아, 제발! 저거 존나 사기야! 아, 하지마! 하지마! 준혁 부스터! 카트 재미없다. 난 커팅도 못 쓰고, 나는 벽도 못 탔고, 나는 부스터도 제대로 못 쓰고, 나는 카트도 안 좋고, 나는 캐릭터도 안 좋고. 잉잉잉 앙앙. 자, 오늘 카트라이더 오랜만에 한번 들어왔고요. 어떻게 좀 변했는지 볼까요? 상자 주네. 떡상 이후로 제가 그때 했어야 되는데, 이거 뭐야? 거절. 거절. 아, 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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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만해. 뭔 소리야? 확실히 카트가 운영을 잘해가지고. 아니, 뭔 소리야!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하세요!
Tomorrow.
근황 탐방을 좀 하려고 왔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워낙 카트 자체가 잘 만들었고 변화가 딱히 없기 때문에 그냥 저도 오늘 즐기는 식으로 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스피드 좀 한 판 할 건데 좀 빠르게 뛰고 싶거든요. 근데 다 쓰레기, 그러니까 뭐라도 다 쓰레기란 거지. 자, 버스트 X 갑시다. 오늘 아이템전 할 건데 아이템전에 좀 이제 맛보기로 스피드 한 판만 하겠습니다. 카트라이더 그리고 크레이지 아케이드 같은 경우는 환상의 재능을 가졌어요. 이게 좀 게임을 못할 정도로 못하는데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맛보시죠. 자, 참고로 저는 속도가 너무 빠르면 앞에 길 떼는 버릇이 있긴 한데, 출발! 야, 니거 내 거보다 빠르지 않아? 아이, 부딪히지 마세요. 자, 이제부터 무한보스 시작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끝이에요. 좋아, 안 돼. 아, 기다려봐. 아, 씨발. 앞에 기대지 마. 알겠어? 커팅 한번 해주고. 좋아요. 여기서 한 번 더 부스터 써주고. 랄랄랄랄라. 좋아요. 아이, 개. 야, 좋아요. 반동으로 튕겨주고. 한 번 더 튕겨주고. 아, 힘들어. 씨. 좋았어. 부스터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바로 쏙 내주고. 부스터 써주면은. 야, 씨발. 대기 못한다라고 말하지 마세요. 아쉽습니다라고 순화하세요. 알겠습니까? 게임 못할 수도 있죠. 예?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너무 아쉽네. 때문에 카트가 지금 제 손에 안 맞는 카트였어요. 아룬을 타는 사람들이 있지만 저는 이륜을 타는 오토바이, 바이크 유저였습니다. 바이크로 좀 섹시하게 가볼게요. 나는 벌레 <laughs> 넌 이기겠다. 아유. 아, 좋아요. 씨발, 연카 왜 이렇게 빨라? 어? 반동 쳐주고? 휴게소 들렸다가 휴게소에서 호두과자 좀 먹고 가. 인코스. 아, 씨발! 아, 씨발! 아, 이겼다! 아, 이겼다! 내가 게임할 때마다 앞에 키 한 5번씩 되는데 밤새 연습한 두 맵으로 승부해 드리겠습니다. 카트는 뭡니까? 속도? 아니죠. 바로 디자인이에요. 아, 연카 사기래. 솔리드 알 뽑겨. 자, 이 맵이 뭔 줄 알아? 이 맵이 바로 준혁 익스프레스야. 준혁 익스프레스. 내 맵이라고. 준혁 부스터! 좋아요. 센스 좋았어요. 반동으로 한번 해주고요. 반동? 반동 좋아요. U자 또리부터 해주고. 쏘롱! 와!
어린이 보호구역 조심. 아! 반동? 반동? 딱 들어가서 반동? 그 다음에 한번 돌아줘야 돼. 이거 안 돼. 이거 돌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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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정확한 타임 맞춰서, 아씨, 그 다음에 바로 부스터. 아, 제발. <laughs> 좋아. 현재 2분 20초. 오랜만에 신기록 나오겠구만. 됐나요? 맞나요? 아, 저의 주행 실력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옛날에 5분 나왔어요. 5분. 많이 늘었죠?
흐쟁님 카트 진짜 개못하시네요.
<laughs> 저는 아이템전 유저이기 때문에 아이템전 하도록 할게요. 아이템 하면 어디겠습니까? 바로 빌리지 시계탑 아니겠습니까? 자, 사기 카트 금지. 그 스피드 카드 빼세요. 강원 카드 빼고, 호디학생 빼고, 공룡으로 좁혀드림. 너 추방. <laughs> 아이템전은 뭐겠습니까? 첫 번째 심리, 두 번째 심리, 세 번째 실력이에요. 출력 부스터! 자, 무조건 처음에 앞으로 달린다 해가지고 1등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꼴찌 페이스를 하다가 마지막 역전하는 전략도 있죠. 아이, 비켜, 이 새끼야. 아이, 비켜! 하지 마세요. 뭐야, 저게! 와, 저 대왕 바나나 뭐야! 거의 사실상 거의 7때리기 한데 하지 마세요. 에? 저런 거 하지 마! 쉴드 있어! 아이, 비켜! 씨. 아, 제발! <laughs> 저거 존나 사기야! 자, 여기서 쉴드 있어! 바로 유도타! 아, 제발! 부스터 한번 써주고요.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 야! 비켜, 씨발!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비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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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이다! <laughs> 아, 씨발, 1등인가? 첫 번만에 1등? 야! <laughs> 0.005초! 허리야! 와, 양쪽으로 방금 비비는 거 봤음? 이 새끼 이거 나만 다구라네? 아, 비켜! 역주행하지 마세요. 물폭탄! <laughs> 아니, 아이템 다 처먹으면 난 못 처먹으라고. 아니, 그렇게 박으면, 아니, 탱탱볼, 씨. 좋아요. <laughs> 하지 마세요. 아, 하지마! 아, 하지마! 하지마! 저 새끼 아이템 뭐하냐, 왜? 오지마! 와, 와, 이거 진짜 나쁜 놈이네, 이거? 아! 아! 아, 가! 아직 모릅니다. 승부의 세계는 끝까지 봐야 돼요. 지금, 아, 씨! 야! 자석펫 새끼야! 너 그만 안 해? 저 자석펫 악재 새끼, 저게 제일 문제야. 와, 저 자석펫! 와, 와, 자! 자, 드디어 지름길! 땅만 밟아주고요. 아, 저놈의 자석펫! 와, 반대!
괜찮아? 참을 수 있어? 마지막에 내가 우승할 거거든. 비켜, 새끼야, 이씨. 쉴드 있어? 자석 배운다, 자석 배운다, 자석 배운다, 자석 배운다! <laughs> 이 게임 그 랜덤 아바타 없습니까? 랜덤 아바타? 반장 종료! 너 나가! <laughs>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해! 아니, 야, 아, 씨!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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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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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쏘라고요! 쉴드 있어! 아우씨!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쏘라고요! 하지마! 그만 쏴! 1등 가나요? 물풍선으로 일단 저새끼 눕혀놓고 바로 달려가서 1등! 나도 이제 사기 카트 탈 거고 사기 아이템, 코디 전부 다 장착할 거야. 너희는 오늘 뒤졌어요. 나가, 이 새끼야. 자, 모두 조용! 그대로 여기 평생 사세요. 지금이야. 자, 거기 그 어둠 강화 빼세요. 예? 오라임? 강화잖아! <laughs> 딱 봐도 강화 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둠 식강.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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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뭐야, 이게! 자, 앞에 3명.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왜 나는 사인을 안 줘? 쟤는 왜 저기서 와? 좋아! 2등! 할만하죠? 자, 드디어 느낌이 왔습니다. 쉴드 있어. 쉴드 있어. 아니, 적당히 해야지! 어떻게 이기라고 이러면은! 아니, 적당히 해야지, 이 새끼들이 말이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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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 했어요. 마지막 경고예요. 셋 셉니다. 하나, 둘, 셋! 출력 부스터! 제발! 아, 일단 있었는데. 아, 진짜 비켜. 진짜 비켜. 비키라 했어. 스탑! 동작 그만! 자, 일단 미션 내용 볼까요? 빌리지 리버스맨 막자 뚫으면 가져가라는데 그냥 뚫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거 리버스가 어려워요? 이거 시계탑 한다 칩시다. 그럼 몇 분 기다렸다 가는 거예요? 그냥 출발도 못 뚫는다고요? 아, 5분 안에 뚫으면, 아, 어렵지 않지. 자, 풍선 좀 그만 부수세요, 예? 제 풍선 아까 30개 있었는데 다 날라갔어. 이런 데는 그냥 밀어버리면 되는 거죠. 그죠? 백혀! 좋아요. 좋아요. 안 되구나. 사람은 아이템을 쓸 줄 알아야죠. 그렇죠?
바로 일단 천둥구름 써버리고, 좋아. 그 다음에 일단 1단계 관문 뚫어버리고, 요거 밀어버려. 그렇지. 에헤헤, 바보들. 이거 아이템전이야. <laughs> 자, 10,000원을 벌어볼까요? 나 안 보이쥬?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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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laughs> 이거는 가볍게 뚫어주고. 아, 진짜 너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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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켜, 비켜. Get out! 비켜, 새끼야! 아, 막자 못하쥬. 답답하죠, 보는 사람도. 막자 개 못하네. 코코로 핑퐁 하면서 이제 훈수 두겠지만 아닙니다. 제가 잘 뚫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밥 먹고 와도 1등 하겠다. 아, 천천히 해주고, 천천히. 아유, 귀엽다, 얘들아. 뭐 그렇게 웅덩이 대고 있으면 제발 비켜! 낑낑 하고 있겠어요? 아유, 귀엽다, 귀여워. 자, 마지막 뭐 가볍게 이제 뚫어볼까요? 아, 이거 뭐 이지 이지 하구만. 이게 안 된다고? 먹지마. 내 거야. 먹지마! 바로 미사일로 떨어뜨리자마자 중력 부스터! 아! 안돼, 먹지마. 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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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먹지마! 하나씩! 하나씩 먹어! 야, 이거밖에 안 남았어! 지금 슬슬 급하거든? 아우, 씨발! 중력 부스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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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신대륙 발견! <laughs> 정의는 승리한다! 이제 마지막 기회, 오케이. 자, 박사를 써가지고 혼란을 일으킨 다음에 우주선으로 이동속도를 저하시키고 완주를 한다. 완벽해. Let's go. 자, 준비. 시작! 그렇지, 그렇지. 난 천재야! 그렇지! 부스터를 왜 안 쓰냐고요? 부스터를 안 쓴 게 아니라 부스터를 못 쓴 거예요. 예? 날 바보라 하나 본데 부스터 못 쓴 거야. 나 눌렀다고. 뭐 맵을 이렇게 잣같이 만들었어. 와, 저 철통보안 봐. 밀지마, 밀지 말라 했어. 좋아, 좋아, 버텨. 아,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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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밀지마, 쏘지마, 막지마. 지금이야! 주요 부스터, 씨. <laughs> 지금이야! 부활이 없어! 주요 부스터! 1등, 1등! 좋아. 1등이라도 하면은 멋있게 끝날 거야. Let's go! Let's go! 여기 쉴드 있어.
그렇지, 그렇지! 1등! 오! 뭐 없습니까?
상대 올연카 플러스 무브 스피드전으로 8분 한 번 더 기억.
무한 부스터, 광산, 8분? 이거 그냥 거저주는 거 아닙니까? 자, 가자. 여기가 그자, 통곡의 다리. 이런 거는 가볍게 좌주지, 좌좌지우지 하면은 이거 어떻게 넘어간대? 이게 다 속력이 안 되면은 못 넘어가는 거 아니야? 맵을 이따구로 만들었어? 그럼 이 새끼들이 그냥 일렬로만 서 있으면 내가 못하는 거 아니에요? 보였다! 아! 그렇지! 보였다! 빈틈! 아예 안 부딪히고 지나가라고요? 말이 되는 소리 하지? 좋아! 준혁 부스터! 아이씨! 준혁 부스터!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뭔가 존나 희망의 끈이 계속 보여. 페이크 한번 해주고, 페이크 한번 해주고, 준혁 부스터! 페이크 한번 해주고, 페이크 한번 해주고, 페이크 한번 해주고, 준혁 부스터! 그렇지! 아이씨!
그냥 샷건 한 번 치고 유화가 꽂아 흑쟁입니다.
나가! 나가게 하지마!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laughs> 조약 부스터! 좋아! 멍청한 녀석들! 지금이야! <laughs> 지금이야! 할 수 있어! 3분 남았어. 3분 안에 완주? 이거는 못하면 카트 접어야죠. 좋아요. 바로 저의 명품 연기에 홀딱 넘어가 버려줘. <laughs> 무부야! 이기세요. 예? 님들이 아무리 애를 써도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왼쪽이 오른쪽이야. 남자는 가운데지. 야, 잠깐만! 야! 어? 안해. 안해. 아. 너희들 다 미워. 다 미워. 웃지마.
미션 실패.
아니, 미션 걸지 마세요. 그냥 제가 한 명 오늘 개패고 갈게요. 그냥 누가 들어오든 넌 뒤졌다. 카트 바꾸시고 코디 빼시고 해 빼시고, 예? 다 빼세요, 다 빼세요. 홀딱 벗어 그냥. 비번이요? 그러게 비번 어떻게 뚫었냐? 비번 말하지도 않았는데. 자, 마지막에 쌉싸름하게 인구수에서 역전. 아, 제발! <laughs> 자, 밀어드릴게요. 갑니다. 자, 밀어드릴게요. 1등 축하드려요. 카트 재미없다. 난 커팅도 못 쓰고, 나는 벽도 못 핥고, 나는 부스터도 제대로 못 쓰고, 나는 카트도 안 좋고, 나는 캐릭터도 안 좋고, 재미없다. 씨. 하지만 이런 저도 이길 수 있는 매치가 있죠. 바로 아이템전 1대1 들어오세요. 아!
아! 안 돼! 자, 일단 오늘 카트라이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저는 재능이 없어요. 제가 카트라이더 옛날부터 좀 잘하려고 연습을 했었어요. 근데 일단 커팅 못하죠? 빠르면 앞에 키 떼죠? 인코스 못하죠? 빠르면 멀미나죠? <laughs> 박는 거 잘하죠? 근데 나는 카트를 하지 말라고 태어났어 그냥. 너카는 여기까지.